안녕하십니까, 미니 삼성전시장 조동환 과장입니다. 제 유튜브 채널은 미니 삼촌이라는 채널을 사용하고 있고요. 자, 오늘은 기존에 있었던 컨트리맨과 그리고 새로 나오는 컨트리맨에 대해서 어떻게 달라지고 어떤 차량을 구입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저처럼 많이 고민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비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모델이 더 미니스럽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이렇게 직접 보셨을 때 어떠실지, 이렇게 같이 보기가 흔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두 대를 갖다 놨는데 같이 없었을 때는 몰랐는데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확실히 좀 느낌이 좀 약간 더 클래식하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일단은 길이가 15cm가 더 길어졌습니다. 그리고 높이는 한 10cm 정도가 더 높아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셨을 때도 차가 훨씬 더 웅장해 보이는 느낌을 갖고 있고요. 이렇게 같이 붙여 놓으니까 굉장히 진짜 이뻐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가까이에서 먼저 어떻게 바뀌었는지 외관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큼지막하게 디자인만 어떻게 바뀌었는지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기존에는 이런 느낌의 크롬 디자인으로 들어갔었고, 지금 현재는 전부 다 이제 컨트리맨 같은 경우에는 2000cc로만 나오고 전부 다 S라는 로고가 붙어서 나옵니다. 그리고 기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통으로 열렸어요. 근데 지금 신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위쪽만 열립니다. 그리고 뭐 안에 엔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도 봐도 잘 모르지만 안에 느낌은 꽉 차 있는 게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기존 휠이 18인치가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신형도 18인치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높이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차량의 휠이 더 커 보여요. 자, 여기 사이드 스커트가 없어졌습니다. 이제 사이드 스커트가 없어졌고 사이드 미러가 더 커졌어요, 여기. 그리고 상담할 때 사각지대 경보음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주셨는데 사각지대 경보음도 신차부터는 적용이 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손잡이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는 컴포트 액세스도 이렇게 버튼으로 되어 있었는데 신형 같은 경우에는 깔끔하게 떨어지게끔 이렇게 되어 있어서 차 자체가 좀 더 깔끔해 보이는 느낌입니다. 기존에는 이 버튼을 눌러서 이용을 하셨는데 지금은 뭐 키로도 하셔도 되고 그냥 손만 갖다 대셔도 되고, 이제는 카드키도 같이 나오고 있어서 카드키로 하셔도 되고 어플로 하셔도 됩니다. 굉장히 많이 좋아졌고요. 뒤에 이 창이 굉장히 길어져서 기존 차량만 봤을 때는 몰랐는데 같이 비교를 해보니까 창이 더 커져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주유구 뚜껑도 사실 중요하진 않지만 더 커졌습니다. 좀 깔끔해졌고요. 그리고 기존 모델 같은 경우에 영국 국기 모양으로 후미등이 되어 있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도 한 가지로 적용이 되었었는데 신형 같은 경우에는 총 세 가지 모드로 브레이크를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 클래식 모드, favored 모드, JCW 모드, 이렇게 해서 바꾸실 수가 있고, 뭐 자세한 거는 영상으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용량이 더 커졌습니다. 이게 영상으로 담길지는 모르겠지만, 자, 그래서 트렁크를 열었을 때는 기존에 번호판이 같이 올라갔었는데 지금 나오는 신형 같은 경우에는 번호판은 고정되고 트렁크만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실내만 빠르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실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오늘도 이제 기존 컨트리맨을 타고 이제 뭐 출근을 했었는데 진짜 전혀 이렇게 구형틱한 느낌을 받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제가 신형 이제 저희 전시장에 도착하자마자 한번 타봤는데 신형이 확실히 미래지향적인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사실 전시장 오셔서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에 담기지가 않아서 저도 영상으로는 많이 봤었는데 실제로 보시는 거랑 영상으로 보는 거랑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기존에 있었던 내부 한번 보시고, 네, 확실히 제가 지금 신형으로 딱 타면서 느낀 게 되게 미래지향적이고 와, 이렇게 어떻게 만들었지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legroom도 마찬가지고 헤드룸도 마찬가지고 전체적으로 답답함이 아예 없어요. 그래서 기존 차량을 타자마자 바로 타서 더 느껴지는 게 될 수도 있는데 굉장히 심플합니다. 그래서 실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손잡이도 이렇게 바뀌었고, 그 기존에 이제 라이트 켜는 게 이쪽에 있었는데 네, 이쪽 부분에 라이트 부분이 다 사라졌고, 네, 이쪽으로 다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기판이 없어졌고, 그리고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만 장착이 돼서 나오고요. 그리고 이 실내가 친환경 소재로 쓰기 때문에 약간 그 환경적인 부분 때문에 BMW 미니가 이렇게 많이 신경을 쓰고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시트가 기존에는 그냥 all black으로 이제 인조가죽을 썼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블루 스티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지 액세스가 되지 않아서 코딩으로 했었는데 신형 같은 경우에는 안전벨트를 이렇게 딱 착용하면 네, 이렇게 시트가 내가 조정해 놓은 대로 네, 이동을 하고, 자, 그리고 도착해서 안전벨트를 풀으면 네, 원래대로 뒤로 싹 빠집니다. 뭐 이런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좀 더 편안한 것 같고, 영상을 많이 보셨겠지만 네, 삼성 OLED가 들어가 있고 9.4인치 원형 디스플레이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미니 앱을 기존에 설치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저처럼 이렇게 차량이랑 연동을 해 놓으면 이렇게 모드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퍼스널 이렇게 딱 놓으시면은 이렇게 원하시는 가족 사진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고 다닐 예정에 있고, 그리고 기존의 공조기가 작동을 이제 여기서 해야 됩니다. 핸들 열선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시트 열선도 마찬가지예요. 이 화면을 통해서만 조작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이 심플해졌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파킹 버튼이 있고 기어 넣는 것도 있는데, 그리고 시동 거는 것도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리고 볼륨. 자, 그리고 수납 공간이 하나 더 생겼는데 역시나 수납 공간이 뭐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기존에는 이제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있었는데 뭐 핸드폰 충전하는 뭐 충전기도 있었고 한데 이제 그 수납 공간은 없어졌고요. 그리고 이제 핸드폰 충전하는 것도 트레이가 이쪽으로 갔어요. 네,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편안하게 내가 원하는 각도에 맞춰서. 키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키는 이렇게 바뀌었는데 사실 기존 키가 더 이뻤던 것 같아요. 키도 이렇게 카드 키도 있고, 네, 기존 키랑 다르게 이렇게 자, 제가 기존에는 할인 프로모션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신형보다는 기존 모델이 더 낫다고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사실 신형 모델이 금액적인 부분에서 한 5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밖에 안 올라가고, 그리고 굉장히 많은 옵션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모델보다 저는 신형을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무조건이요. 훨씬 이뻐요. 자, 지금 신형 모델 판매 시작을 했고 한 25일 이후로 출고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신형을 보고 계시는 고객분들께서는 아래 링크를 통해서 저한테 연락 주시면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가 많이 들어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기존에 예약하신 분들 순서대로 출고가 되고 있기 때문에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